번개콩입니다. 3강 마지막 4번 들어갑니다. 자, 우리는 will 조동사 동사 원형 절대 알지 못할 것이다. The worth 가치인데 물의 가치를 till until이죠. The well에서 well은 무슨 뜻이냐면 부사가 아니고 well 명사할 때 우물이에요. 우물이 goes dry 마를 때까지. 그러니까 우물이 말라서 물이 없어져 빠야 니네가 우물 소중한지 알지 이거죠. 자, 이것은 방금 전에 나왔던 것은 지금 따옴표 있죠. 삽입구조 전체가 이 속담이 전체가 절이 주어서 단수 is로 잡았어요. 이 속담은 스코틀랜드의 속담인데, 자, that 이 속담은 의미하는데 단수. 자, that 생략됐고 우리가 value 가치를 여긴다고. 무언가 the most. 그래서 something 뒤에 형용사 들어간 거예요. 가장 많이 가치를 여긴다고. 자, after 언제? 그래서 동그라미 주의하고 before 하면 안 돼요. 우리가 후회하는 after 후회예요. 맞죠? 우리가 have lost it. 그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것을 잃어버린 후에. 자, lessons 교훈들은 또 can be pp 조동사 be pp. 자, can be pp 배워질 수가 있다. from 사람들로부터. 자, 이 사람들은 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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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죠. 자, have suffered 고통받아 왔는데 물리적으로 또한. 자, 1번. 자, 남자인데 자, confined. 쓰는 confined는 한정되어진. confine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제한되어지다 하고 그래서 뭐 그래서 한정되어진 뜻이에요. To 어디에? 휠체어에 한정되어진. 자, after 뭐 후에 또 전치사 뒤에 ing죠. Being in a car accident. 자동차 사고 난 후에 있게 된 남자가 맨 주어. 자, said 말했어. 자, 그가 should have pp 또 나왔네요. 우리 뭐뭐 했었어야 되는데 후회하죠. 아, 망했네 이거죠. 매우 조심스럽게 운전했어야 되는데. 자, 그는 생각했어. driving이 매우 심플하고 easy하다고. 자, 여잔데 who is suffering from the throat cancer. 후두암이죠. 목에 있는 암. 자, 어떤 여자는 후두암으로 고생하고 있는 여자는 can tell 말할 수가 있어 너에게. 그녀가 never appreciated 절대 감사해 본 적이 없다고. 자, appreciated 뒤에 being able to 하게 되는 것을 목적어예요. 그래서 be able to 뒤에 또 동사 원형 쓴 거예요. 그럼 무언가 as simple as 뭐뭐만큼이죠. 그럼 삼키는 거, 무언가를 하나 삼키는 것만큼 단순한 것에 never appreciated something. 단순한 것에 대해서 감상을 해본 적, 감사하게 느껴본 적이 없다고. 그러니까 이제 목에 수술해갖고 뭐 하나 삼키기도 어렵단 말이에요. 옛날에 이렇게 고마움을 몰랐는데 이런 뜻이고. 자, 환자인데 with emphysema 하면은 뭐 여기서는 폐기종이죠. 폐기종을 가진 환자는 말해줄 거야 너에게. 자, 또 의문사 주어 동사죠. How lucky 하나 you are 주어 동사. 얼마나 너가 행운이 있는지. 또 to be able to 동사 원형 숨을 쉴 수가 있어서 쉽게. 또 ly가 또 breath 수식해줘요.
자, 네가 숨 못 쉬어봐야 숨 쉬는 게 좋은 줄 알지, 그지? <laughs> 자, 그러면 스마트한 learners, 사람들은 단수네요. learns, 배워. 자, not to, but to 썼겠네요. Not to take things for granted. 자, take for granted 숙어 외워야 돼요. Take things for granted는 pp로 쓰고 당연시 여기는 것을. 자, to, but to에서 to죠. 여기서는 to appreciate things. but은 안 나눴네요. 자, 그러면 감사하게 되는데 어떤 것들을. 자, when he is she has them. 그나 그녀가 가지고 있을 때. 자, 여기서 보시면은 1, 2, 여기서 1번이에요. 이거 1번, 2번, 3번, 4번의 사람들의 특징은 뭐예요? 이미 잃어버린 다음에야 아이고 망했네. 이제는 잘해야 될 걸 후회하는 애들이고 5번에 he나 she는 뭐야? 가지고 있을 때 고마운 줄 안단 말이에요. Not to는 여기 나왔죠. 자, not to wait에서 다시 보시면은 자, learn, learns 배우는데 not to 당연시 여기는 것을 당연시 여기지 않는 것을 배우고 to 고맙게 여기는데 그녀가 지금 가진 것을 그리고 not to 기다리지 않는데 그들이 더 이상 거기에 있지 않을 때까지. 자, 그래서 주제는 쉽죠. 주제는 뭐냐면은 지금 자기가 가진 거에 대해서 소중함을 알아라. 그리고 유지하려고 노력해라. 뭐 이런 게 지금 속으로 있는 거예요. 이래서 4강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